열왕기상 13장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은 이제 여로보암에 관한 말씀인데요. 여로보암이 우상을 섬기고 있었다 하는 그런 이야기로 시작이 되어서 그러한 여로보암의 죄에 대해서 하나님이 심판하실 것이다 하는 이제 그런 말씀인데요. 여기에 좀 이해하기 어려운 내용이 뒤따르고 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사람이 이렇게 예언을 잘 하고 나서 나중에 죽게 되었다 하는 그런 이야기이죠. 그래서 오늘 내용을 좀 살펴보면서 그런 왜 죽었는가 그런 이유들, 또 이 이야기들이 우리에게 주는 교훈은 무엇인지를 함께 살펴보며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먼저 1절에서 10절까지는 이 유다에서 이 한 선지자가, 하나님의 사람이 베델로 와서 여로보암이 제단에서의 우상 숭배하는 모습을 질타하며 그 하나님께서 그 제단을 다 불태워버리실 것이다, 이제 이렇게 예언을 하죠. 특별히 이게 여로보암 한 사람에 대해서 심판을 예언하는 것이 아니라 2절에 보면 하나님의 사람이 여로보암을 향한 게 아니라 제단을 향하여 이렇게 제단아 제단아 하면서 그 제단이 다 불살라질 것이다 라고 예언을 합니다. 특별히 요시야 왕 때 그런 일이 일어날 것이다 라고 예언을 하는데 이 예언은 정확하게 성취됩니다. 요시야 왕은 이제 종교개혁을 단행했던 유다의 그 거의 마지막 때에 죽었던 왕이죠. 물론 므깃도 전투에서 요절했던 안타까운 그런 왕이긴 하지만 그가 이 종교개혁을 히스기야와 더불어서 종교개혁을 단행했던 유다의 몇 안 되는 아주 훌륭한 왕이었는데 그때의 요시야가 이미 북이스라엘은 멸망된 상태였죠. 남유다만 남아있었는데 요시야 왕이 북이스라엘의 그 베델 제단 뭐 이것을 완전히 이제 허무는 이제 그런 일을 단행했습니다. 그 종교개혁을 했죠. 그래서 그때의 일을 이 하나님의 사람이 지금 여로보암 왕 때 예언을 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것을 통해서 우리가 예언은, 하나님의 말씀은 반드시 이루어진다 하는 것을 우리가 깊이 깨닫게 되죠. 그래서 오늘 본문이 주는 가장 큰 교훈은 하나님의 예언, 하나님의 약속, 하나님의 어떤 경고는 반드시 이루어진다 하는 그런 말씀입니다. 그래서 이 13장의 이야기가 이제 다 끝날 때 이 거짓 선지자의 입을 통해서도 하나님, 그 늙은 거짓 선지자의 입을 통해서도 하나님 또 말씀하시는데 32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가 여호와의 말씀으로 베델에 있는 제단을 향하고 또 사마리아 성읍들에 있는 모든 산당을 향하여 외쳐 말한 것이 반드시 이룰 것임이니라. 예, 이 예언은 반드시 이루어진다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죠. 그래서 우리가 첫 번째 깨닫게 되는 교훈은 하나님의 말씀은 반드시 이루어진다 하는 그런 말씀이죠. 그런데 이 여로보암 왕이 그런 요시야의 이 하나님의 사람의 예언을 무시합니다. 무시하고 그 이제 예언을 하는 선지자를 잡아라 이렇게 손가락을 피면서 잡으라고 하고 있죠. 그럴 때 하나님께서 그 가리키는 손가락을 아주 말라버리게 심판을 해버리십니다. 그러니까 뭐 이제 놀래가지고 그러고 있는데 그때 왕이 하나님의 사람한테 제발 하나님께 기도해서 내 손을 낫게 해달라고 그렇게 기도하죠. 요청을 합니다. 그래서 이 하나님의 사람이 기도하니까 그 손이 다시 전처럼 성하게 되었다. 이제 그래서 여로보암이 감동을 받아가지고 그 하나님의 사람을 집으로 초대해서 같이 좀 지냅시다. 이제 이렇게 이 얘기를 할 때 이 하나님의 사람이 하나님께서 이 베델에서는 떡도 먹지 말고 물도 마시지 말고 오던 길도 아니고 다른 길로 빨리 가라 이렇게 말씀하셨기 때문에 못하겠다. 당신이 설령 나라의 반을 나한테 준다고 해도 나는 하나님의 말씀을 어길 수가 없다. 이렇게 아주 결연한 자세로 이 하나님의 사람이 거절하고 그 곁을 떠나게 됩니다. 참으로 여기까지는 이 하나님의 사람이 참 멋지다 하는 것을 우리가 깨닫죠. 유다에서 베델까지 목숨 걸고 거의 죽을 뻔했지 않았습니까? 여로보암 왕이 잡아라 해가지고 이제 거의 죽이려고 하는 위기 상황에서도 이 선지자는 그래서 이름도 하나님의 사람이라고 붙어 있을 정도로 그렇게 결연하고 또 왕 앞에서도 그런 진미와 뭐 이런 것을 다 거절할 정도로 이 하나님의 사람은 참 훌륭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돌아간 것이죠. 그런데 그 다음 11절부터 끝까지 이어지는 이야기가 참으로 뜻밖의 이야기가 또 하나 나오고 있는데, 그것은 그 베델의 한 늙은 거짓 선지자가 살고 있었는데 이 거짓 선지자가 이 사람을 막 유혹하는 것이죠. 그래서 속입니다. 속여서 집에 와서 떡도 좀 먹고 물도 마시라고 그렇게 유혹을 하지요. 이때 하나님의 사람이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지 말라고 말씀하셨다라고 이제 답변을 하고 그냥 가려고 하는데 거짓 선지자가 속임수를 씁니다. 아니다, 나도 선지자인데 당신은 뭐 말을 어떻게 들었는지 몰라도 나는 천사가 직접 나타나서 나에게 그렇게 떡을 먹이고 물을 마시게 하라고 그렇게 했느니라 하고 이제 속입니다. 근데 이 하나님의 사람이 그 속임수에 넘어가고 마는 것이죠. 왜 넘어갔는가? 그 이유를 여러 가지로 생각해 볼 수 있는데 가장 결정적인 것은 천사가 그랬다고 하는 말에 깜빡 넘어간 것이죠. 당시에는 천사가 나타나는 것, 이것을 굉장한 것으로 생각합니다. 아마 하나님의 사람은 어떤 세미한 음성을 들었을지 모르죠. 하나님의 말씀. 그런데 이 또 다른 선지자가 천사가 나타나서 했다고 하니까 이게 변화가 된 것이, 이게 잘못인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것을 성경에 있는 말씀을 그대로 들어야지 다른 사람의 이야기에 현혹되면 안 됩니다. 뭐 어떤 어리석은 사람들은 기도원 같은 데 가서 기도원의 어떤 신령한 사람이 무슨 얘기를 했더라, 예언을 했더라 그러면 그거에 깜빡 속아가지고 자기의 운명에 대해서 이야기했다고 그래서 그걸 믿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러다가 이단에 빠지는 경우, 또 잘못된 신앙의 길로 가는 사람들이 많지 않습니까? 그래서는 안 되는 것이죠. 우리는 오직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이 어떻게 말씀하시는지를 잘 해석하는 것을, 바른 해석의 말씀을 듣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말씀인 것이죠. 그런데 참 안타깝게도 이 하나님의 사람이 그 속임수에 당한 것이죠. 속았다는 것이죠. 이분이 무슨 불순종하려고 했던 것이 아니라 속았던 것입니다. 그래서 그 속임수에 넘어가서 그 집에 가서 떡도 먹고 물도 마시니까 이제 그 거짓 선지자에게도 하나님의 말씀이 임해서 네가 이제 죽게 될 것이다, 명령을 어겼으니까 죽게 될 것이다 하는 그 말을 또 하는 거예요. 거짓말을 했다가. 그래서 그 사람이, 하나님의 사람이 가다가 그냥 사자한테 물려서 죽었다 하는 얘기가 오늘 본문의 말씀이죠. 이 말씀을 보면서 참 안타깝잖아요. 하나님의 사람이 정말 훌륭하게 목숨 걸고 귀한 사명도 다 감당하다가 그 못된 거짓 늙은 선지자의 속임수에 넘어가서 그것을 먹었는데 하나님 너무하시는 게 아닌가. 왜 그 착하고 좋은 하나님의 사람을 죽이기까지 하시는가. 그 정도에. 그 늙고 거짓말하는 선지자는 버젓이 살아서 있는데 하나님 불공평하시지 않는가, 이런 생각을 할 수가 있잖아요. 이 말씀을 보면서 그런 생각을 우리가 할 수가 있는데 왜 하나님은 그렇게 하셨을까? 이 이야기는 왜 여기에 소개되고 있는 것인가? 그것은 이 거짓 선지자는 뭐 결국 여기 나오지는 않았지만은 하나님의 심판을 받았을 것입니다. 그 속이고 그런 짓을 했기 때문에. 그런데 그것은 개인적인 일인 것이고, 이 하나님의 사람은 어찌 보면 이건 하나님의 사명을 받고 움직이는 사람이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한 책임과 사명을 가진 사람이기 때문에 그런 사람에게는 조그마한 잘못에 대해서도 준엄한 징계와 심판이 있을 수 있다는 것을 깨닫게 해주죠. 그래서 저는 이 말씀을 보면서 참 두려운 마음이 들어요. 우리가 목회자는 특별히 또 하나님이 이런 사명을 맡겨주신 것도 있지만 사사로운 잘못에 대해서도 하나님은 준엄하게 심판하실 수 있겠구나 하는 그런 말씀을 우리가 봅니다. 그래서 우리가 교회에서도 중직자라는 타이틀이 붙고 그런 어떤 사명을 더 많이 받은 사람들은 더 거룩하게 사는 것이 옳은 것입니다. 더 순종하고 더 철저해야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깊이 깨닫게 되는 것은 하나님 말씀은 정말 철저하게 순종해야 된다. 조금의 빈틈도 없이 우리가 그렇게 순종하고 살아야 된다는 것을 깨닫게 하는 것이고, 또한 계속적으로 순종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앞부분은 참 하나님의 사람이 잘했지만 뒷부분에 이렇게 실수해서 결국 비참한 그런 운명을 맞이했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변함없이 끝까지 계속해서 철저히 하나님 말씀을 순종하는 것만큼 중요한 것은 없다 하는 것입니다. 이 이야기를 누가 이제 읽겠습니까? 오늘의 독자인 우리도 읽고 있지만 당시에 지금 바벨론 포로에 끌려가 있는 사람들이 이것을 읽고 있는 것이거든요. 그렇잖아요. 열왕기 상하는 거기까지 기록된 내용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 말씀을 읽으면서 그들이 무슨 생각을 했을까요? 아, 그래, 하나님의 말씀은 정말 철저히 순종해야 되는구나. 불순종에는 이러한 징계가 있는 것이다 하는 것을 깨닫게 되는 것이죠. 여기에 여로보암도 불순종해서 결국 징계를 받고 북이스라엘이 멸망하는 단초를 제공했던 것이고, 비록 이 하나님의 사람 훌륭했지만 그런 실수였지만 불순종에 대해서도 이렇게 준엄한 징계가 있는데, 하물며 이스라엘 백성들이 불순종을 한다면 벗어날 길이 없다는 것을 분명하게 깨닫게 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마지막 말씀이 그 하나님의 말씀은 하나도 빠지는 것이 없고 다 이루어진다 하는 것을 32절에 그 거짓 선지자의 입술을 통해서 반드시 이룰 것이다 이렇게 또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로보암은 여전히 죄를 짓고 있다는 모습을 대조적으로 기록해 주는 것이 마지막 33절에서 34절 말씀이죠. 그래서 여로보암은 이런 일이 있은 후에도 악한 길에서 떠나 돌이키지 않고 그 제사장 레위 지파에서 삼아야 될 제사장 아무나 하고 싶다 그러면 다 제사장 시켜주고 하는, 뭐 앞부분에서 절기도 마음대로 시간도 바꾸고 장소도 바꾸고 그리고 하나님도 바꾸고 이런 식으로 제멋대로의 이 죄를 계속 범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결국 멸망한다 하는 것을 말씀하죠. 34절 마지막 말씀을 읽겠습니다. 이 일이 여로보암 집의 죄가 되어 그 집이 땅 위에서 끊어져 멸망하게 되니라. 이게 우리의 가르침이에요. 결국 늘 우리가 말씀을 읽지만 주제는 같아요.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야 된다는 것을 가르쳐주고 있는데, 오늘은 특별히 우리가 넘어질까 조심해야 되는 것이고 계속해서 철저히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